오십육 일차 let's go.
내려간다 쭉쭉쭉쭉쭉쭉 어제까지 오바를.
아, 그만해. 십이, 일 사이에서 엄청 왔다 갔다 하네요. 식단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유산소 더 빡세게 해야겠다. 잠이 덜 깬 채 차은우 얼굴 아니 검은 머리를 만들기 위해 셀프 염색을 수행했다.
아, 졸려. 셀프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분처럼.
아, 샤발 토 나온다. 셀프 염색은 간단하다. 내용물을 찍짜주고 잘 섞고 머리에 비맞은 생쥐 마냥 발라주면 끝!
새치가 있어요, 옆머리. 그러면 그냥 있던 정도 다 떨어집니다. 바사삭 식어요.
이런 얼굴까지 검게 칠해버렸다.
아!
토끼처럼 재빠르게 수습하고 머리를 감아주었다. 과연 결과는?
확실히 머리가 좀 검해진 것 같지 않아요? 남자는 흑발입니다. 요즘에 막 사진 컨텐츠 찍었잖아요. 근데 욕심이 나가지고.
컨텐츠 퀄리티 향상을 위해 무려 치킨 사십 마리 가격대의 렌즈를 flex했다. 운동 가는 길 테스트 촬영 실시.
어, 저를 닮은 친구를 찾았네. 잠시만.
Hey, I'm Steve Forever. Do you speak English? Yes, yes.
익숙한 친구 한번 찍어볼게요. 타고 다니는 에마가 이게 비엠더블유 훨씬 좋습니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거.